네, 안녕하세요. 뭐가산다 TV입니다. 오늘도 100세 청년으로 가는 건강함을 위해 알아두면 좋은 우리의 산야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거는 바로 달맞이꽃 새싹입니다. 이게 도금양목 비늘꽃과 두해살이풀로 원래는 칠레가 원산지입니다. 우리나라의 귀화식물로 전국에서 이제 볼 수 있는 이런 식물이기도 한데요. 낮에는 꽃이 오그라들고 밤이 되면 활짝 벌어지기 때문에 이게 붙여진 이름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제 씨앗은 이 성인병 예방에 아주 좋은 약으로 쓰일 정도로 좋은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약재는 주로 이제 씨앗이나 뿌리를 주로 약용을 하면서 꽃잎은 차로 만들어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특히 이제 씨앗 같은 경우 불포화 지방산으로 건강식품으로 아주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여성들의 그 생리 전후 증후군으로 인한 통증을 가라앉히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그럼 요 달맞이꽃 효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 건강에 좋은 그 효능을 갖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갱년기 증상에 좋으며 여성분들 생리통 완화에 아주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심혈관 질환에 좋은 효능을 갖고 있으며 달맞이꽃 그 종자유죠. 감마리놀렌산, 이게 대표적인 그 성분인데요. 이게 혈액순환에 아주 좋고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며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동맥경화 등의 예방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또한 각종 염증에 효과적이고 관절염이나 신경통에 아주 좋으며 여성분들의 골다공증 예방에 아주 좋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남성분들 남성 호르몬을 증가시켜 주어서 성기능 향상에 아주 도움이 되고 전립선 건강에 아주 좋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외에도 뭐 기관지나 피부 미용 이런 데 상당히 좋은 효능들이 있는 그런 약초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달맞이꽃 효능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알아보았는데요. 뭐 시중에서도 감마리놀렌산이 아주 풍부한 그 종자유가 많이 판매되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쉽게 구해서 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거는 이제 겨울이 지나고선 씨앗이 맺힌 상태에서 그대로 말라버린 그 상태입니다. 이게 이제 씨방에 아직도 씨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겨울을 그대로 난 상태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달맞이꽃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산야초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먹어야 산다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